그러면 한국에서 제가 살면 어떨까요? 제가 반대로 이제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뭐 빈말로 아니면 또 저랑 같이 또 계속 소통하고 싶으니까 한국에 와서 같이 뭐 살면서 이쪽 살면서 다니는 거 어떻겠느냐, 뭐, 뭐 또 어느 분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이 있다, 이걸 같이 해보자, 뭐 이런 것도 있고, 저한테 뭐 기회를 주겠다, 뭐 이런 거 있는데 일단 자신은 없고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살 때 이제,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확 나눠진 것 중에 교육을 아이들을 이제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어, 이 한국은 교육 이거 할 시스템 아니니까 밖으로 나가는 게 나을 것이다. 그러니까 시스템도 어, 이게 좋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그냥 바보같이 그냥 자기 틀에 막히게 만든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또 사교육비는 생각보다 엄청나게 비싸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많고, 경쟁이 심하다. 뭐 따돌림도 당한다. 학부모도 거기에 열심히 다녀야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안 좋게 얘기하신 분도 있고, 또 일부는 그냥, 그냥 뭐 공짜니까 그냥 아이들 학교 다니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이런 거로만 봤을 때, 뭐 한국 가고 싶은 거는 당연히 우리 아이들 때문에 가고 싶은 거죠. 치안이 안전하고 또 아이들이 같은 어를, 어, 말을 하면서 이런, 어, 살 수 있는 공간이라면 되게 좋은 거죠. 특히 이제 우리 아이들은 제가 또 요번에 데려간 것 중에 하나가 한 세 살 때부터 한국 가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맨날 노래하는 거, 우리도 한국 안 가? 한국 가고 싶어. 왜? 맨날 유튜브에서 보니까 궁금해서 보는 거고 가고 싶은 거고, 또 저도 이제 아이들을 데려오고 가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년 전에 어, 그러니까 부모님들 한국 들어가시고, 뭐 전에 이제, 어, 이제, 저, 저, 뭐죠? 이제, 이제 그 처가 때 식구들도 다 이제 한국 들어갔을 때, 어, 아이들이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 어, 우린 왜 아무도 없어? 우린 왜 친척도 없어? 사촌도 없어? 사촌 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어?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가슴 철렁했던 것이죠. 제 개인적으로도, 어, 아주 오래전에 혼자 여기서 남아서 부모님도 한국 가시고 했을 때, 아, 그 상대적, 그러니까 상대적 아니라 그냥 박탈감, 그 외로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고생했는데 그 이야기 뭐 남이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부모님 비행기표만 어떻게 해서 그냥 한국으로 와라. 그래서 한국 갔더니 이제 큰 집에도 가서 제사 지내고 하는데 가슴 속에서 막 뜨거운 게 올라오는 게 그 앉아있는 사람들 쑥 보니까 다 저랑 비슷한 거예요, 다. 그러니까 사촌인 거죠. 근데 저는 기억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억은 있죠. 어렴풋이 어렸을 때, 열 몇 살 때, 열 살 뭐 그때 기억이 나는데 다 이제 뭐 성인 되고 그래서 어렸지만 어쨌든 그런 뿌리를 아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요번에 가서 어, 할머니, 할아버지 다 여기서 브라질에서부터 알았으니까 또 가끔 이제 카톡을 하니까 이해를, 어, 알긴 하는데 가서 보고 또 사촌들도 처음에 봤더니 이 년 만에 봤는데 서먹서먹 하더니 금방 또 친해지고, 또 우리 형의 아들, 그러니까 조카도 우리 형을 똑 닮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우리 아들은 저를 똑 닮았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앉아놓고 보니까 가슴이 좀 둥당둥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뿌리, 어디서 너희들은 절대, 어, 외롭지 않다. 브라질에서는 엄마 아빠하고 요 같은 집에 여기서 살면서 이게 끝인 것 같지만 주위에 뭐 한국 사람들도 많고 하지만 무리가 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아이들 위주로 한국에 가서 살려고 했는데, 뭐 아시겠지만, 한, 그러니까 돈이 많다. 주차서 <laughs> 돈이 많아서 한국에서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수 있다. 그럼 당연히 한국 가겠죠. 근데 지금 그러지 않은 상황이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아이들만 보내고, 어, 저는 이곳에서 사업을 할까 하는데, 제 또 제 어, 철학 중에 하나가 혼, 에, 경험을 해봤으니까 가족과 멀리 있어서는 절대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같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그렇지만 이제 그 사회적으로나 이런 발전 상황으로 봤을 때 한국이란 나라는 이제 크게 이제 발전했으니까, 근데 앞으로 십 년 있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근데 얘네들이 대학교 될 때 뭐 한국으로 보내는 것도 지금 많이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냥, 아니, 그냥 한국은 자주 갔으면 좋겠는데, 아까 말씀했지만 그냥 한 번 가면은 한 만 불입니다. 만 불. 이거, 아니, 예전에 제 친구 주위에도 뭐 사업도 크게 하고 하는 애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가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왜? 돈이 돌아가니까 한 천만 원 정도 그냥 뭐 천 몇백만 원 정도 그냥 들고 가고, 한국 가면 또 친척도 있으니까 어, 자기 부모님이 산다라든가 뭐 누가 있으면 그 집에서 한 달 동안 있으면서 뭐 방학 때 아이들과 가고 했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아, 이건 좀 다시는 갈 수 없는 것이죠. 어쨌든 저 혼자라도 <laughs> 내년에는 어, 어떻게 가보려고 합니다. 자꾸 가서 새로운 것도 보고 배워서 이 브라질에서 이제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 마지막으로 이제 브라질에서 제가 이제 그럼 어떻게 먹고 살려고 하냐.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어, 먼저 그 떠나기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메일이나 뭐, 아우, 차단하고 있는데 저랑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딱 자르는 사람들은 뭐냐면 저보고 연락하라는 사람. 제가 연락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저, 저를 이메일이나 특히 이메일이죠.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메신저나 저, 저로 뭐 보내주면 제가 시간 돼서 보고 할 텐데, 딱 그냥 저보고 전화하라고. 아, 미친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자기가 해결하려면 자기가 저한테 연락하지 저보고 왜 연락하는지 이건 안 하고, 또 무턱대고 전화부터 하자는 사람. 그것도 저보고 전화하는 사람 제일 싫은데, 아니 전화를 제가 왜 해야 되고 전화를 받아야 될지 이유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누구한테나 얘기하지만, 이게 뭐냐면 저하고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은 저한테 무슨 뭐, 뭐, 뭐 제가 잘나서 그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좀 나눠달라는 건데, 이제는 앞으로 누가 만나고 싶어 하면은 최소한 한국 돈을 한 십만 원 정도 받을 생각입니다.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만나면 제가 얘기해요. 밥값은 당신이 내세요. 어차피 나 불렀으니까. 근데 커피값은 내가 낼게요. 하면 돼. 두 시간 시간 쓰죠. 또 커피값도 나가죠. 제 재능 하면서 저는 에너지 다 쓰죠. 이러지 않고 십만 원 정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돈 벌려고 하느냐? 십만 원 받아서 사업이 되, 산업이 되지는 않죠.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 또 모아 모아 모아서 또 이제 뭐 어디다 이제 기, 이제 어, 기부를 하던, 어쨌든 간에 이게 너무, 어, 좀 그냥 쉬운 것으로 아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가진 것이 다 답은 아닙니다. 정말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따가지고 제가 사업하고 뭘 하는데, 아, 그럼 법령은 무엇이고요? 어디 제도는 어디고요? 어디 뭐 연락해야 되고요? 뭘 해야 되고, 이거 팔려면 누구 뭐, 어, 구매 담당처, 알아낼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런 건 안 하고요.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그렇게 하려면은 최소한의 한 일억 정도 주면 제가 고려해볼 만합니다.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어, 재능은 계속해서 어떻게든 기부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 않고 앞으로 이제 다시 또 이제 시간을 내서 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이, 뭐 이, 삼 주에 한 번씩 어, 유튜브 라이브는 이제 당분간 안 하고요. 왜냐 했더니 유튜브는 <laughs> 저도 그렇지만 이 올라오는 걸 못 읽겠어요. 이제 눈이 못, 못 보고 그냥 어, 뭐죠? 그 구글 미트나 뭐 이런 거, 줌 이런 걸 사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보통, 그러니까 브라질 시간으로 아홉 시, 한국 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쯤에 그냥 소통하는 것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렇게 와서 서로 좀 보고 자기 보고 나서 저한테 직접 질문해서 제가 답하는 게 낫지, 유튜브에 뭐라고 댓글 쓰시는 분들도 잘 안 돼요. 요즘에 저, <laughs> 저하고 비슷한 나이 분들이니까 이게, 이게 잘 안 되고 하다 보면 벌써 너무 올라, 너무 올라갔고 또 스마트폰으로 하면 화면 보기도 어렵고 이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저도 그거 읽을 수가 없고 눈이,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이런 구글 미트나 이런 걸 해서 열 명이든 백 명이든 뭐 두 명이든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이제 보면서 소통하는 걸 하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브라질에 진출하라는 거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은 제가 방향과 길은 보일 테니까 이제 각자 역할로 이제, 어, 가시는데, 저한테 가장, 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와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하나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제가 실패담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성공담을 들으려고 하면은 성공담은 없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런 이런 경우 실패한 거에서 이걸 조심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어느 분은 와, 동업자하고 사업, 브라질 사람 동업자하고 하는데 이 동업자가 법인 계좌에서 돈을 못 빼나가게, 그러니까 자기가 투자를 하는 금액이 있으니까 그걸 이런 방향으로, 어, 법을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걸 계속 주고받았는데 결국 제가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동업자라는 사람을 믿지 못해서 그 사람이 법인 계좌에 접근을 못하도록, 그냥 법인 계좌는 어차피 브라질 사람 이름은 나올 거니까 뭐 카드를 분실한다 뭐 한다 그렇게 못 맺을 거면은 시작도 안 하는 게 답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도 한참 생각하다가 나중에 매운 게 아 맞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실수를 안 하도록 제가 알려드린 거지 해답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정말 <laughs> 브라질에서 제가 어떻게 할 것이냐, 꼭 뭐 누구는 뭐 식당을 할 것이냐 하는데, 어찌됐건 제가 이제 한식을 무기 삼아 이제 오랫동안 이제 준비하고 있는 이제 말도 많게 뭐 얼마 전에도 올렸지만 뭐 와이티엔에서도 제 또 브라질에서 한식을 전도한다 뭐 한다고 나왔는데, 원래 이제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한식을 알리는 건데 이걸 좀 무기 삼아 이제 한식 이제 음식 관련 학교가 될 수도 있고 캐터링도 될 수도 있고 밀키트 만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뭐 좀 고려해서 또 새롭게 도전하려고 하니 그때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보시고 또 저랑 또 소통하면서 또 저를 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아주 길게 또 몇 차례 걸쳐서 이제 브라질 소식과 또 제가 한국 갔다 오면서 일단 경험을 나눴습니다. 자, 다음에 또 브라질 소식도 추스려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